임신9개월, 이제 곧 우리 딸을 품에 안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날 우리 딸 심장 소리가 갑자기 멈춰버렸습니다. 의사의 차가운 눈빛 속에서 우리는 아이를 잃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. 병원 복도는 낯설었고 아내는 슬퍼할 겨를도 없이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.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아픔이 가슴을 두드렸어요. 수술을 마치고 나온 세상에서 가장 절망적인 얼굴의 아내, 회복을 위해 입원을 한 그날 밤 무슨 위로를 건네야 할지 서로 어색한 시간이 지나가고 있었는데요.
여보, 우리 아기 천국에 잘 도착했겠지.
그 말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뭐라 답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. 그런데 아내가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
우리 아기가 꿈에 나왔어. 곧 다시 엄마한테 갈 테니까 울지 말고 기다려달라고. 놓고 온 게 있어서 곧 다시 갈 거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았어.
환하게 웃으며 이야기하는 아내를 저도 모르게 꽉 안아버렸어요. 정말 우리 아기가 그렇게 말했어? 믿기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아내의 목소리엔 이상한 힘이 담겨 있었습니다. 아기가 정말 우리 곁에 와 있는 것 같았어요.
여보, 우리 몸 좀 추스르고 다시 아기 가져보자. 우리 아기 꼭 다시 찾아올 거야.
정말 다시 우리에게 와줄까요?